하늘의 모형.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늘의 것을 이해할 수 있도록 지상의 모형을 두셨습니다. 히브리서 8장 5절. 저희가 섬기는 것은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과 그림자라 모세가 장막을 지으려 할 때 지시하심을 얻음과 같으니 가라사대 삼가 모든 것을 산에서 네게 보이던 본을 쫓아 지으라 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보여주시고 지상에 짓게 하신 성소와 섬기는 예식은 모형과 그림자입니다. 실상은 예수님이 하늘에서 행하던 하늘 성소를 모형으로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가족 제도는 어떤가요? 우리의 가족은 아버지와 어머니가 있고 자녀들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늘에도 가족제도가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아직까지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구독, 좋아요, 댓글 꼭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축복이 함께 하실 거예요. 성경은 육의 아버지에 대한 도리를 통해 영의 아버지에 대한 도리를 가르치고 있는 것일까요? 히브리서 12장 9절. 또 우리 육체의 아버지가 우리를 징계하여도 공경하였거늘 하물며 모든 영의 아버지께 더욱 복종하여 살려 하지 않겠느냐. 히브리서 8장 5절의 모형과 그림자는 가족제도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혹은 이 구절을 오해해서 지상가족, 천상가족의 비유인 것처럼 해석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새 언약과 하늘 성소가 있다는 것을 설명하고 있고 우리 구주께서 하늘 성소에서 대제사장으로서 직무를 행하시고 계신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구약의 성소 문제가 신약의 하늘 성소의 거울이었다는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은 하나님의 원동력에서 나오는 분자이기 때문에 모든 천사들이나 영혼들을 가리켜 하나님의 아들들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말하기를 우리의 영의 아버지라 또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산기운으로 만들어졌기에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 세상 육신의 부모를 통해 탄생하지만 그 생명 역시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산기운으로 만들어진 천만 천사는 성별이 없습니다. 마태복음 22장 30절 부활 때에는 장가도 아니가고 시집도 아니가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으니라.
하늘의 천사는 성별이 없을 뿐만 아니라 구원받아 부활한 이후 역시 천사와 같으며 성별이 없습니다. 하늘의 가족이 있다면 삼위일체의 하나님과 산기운으로 만들어진 천사입니다. 우리는 천국 가족도 하나님의 피를 이어받아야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습니다. 그 피를 이어받는 것은 바로 2000년 전에 예수님께서 마가의 다락방에서 세워주신 새언약 유월절입니다. 우리의 구원은 오직 예수님께서 주신 새언약 유월절 외에는 없습니다. 성경에는 하나라도 더하지 말라 했으며 잘못 이해하면 이 세상 만물 모든 것이 하늘나라에 있어야 되는 것처럼 오해를 하게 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까지 설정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홈페이지나 이메일을 통해서 언제든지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